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다 그랬죠. 어, 이 말씀이 그냥 종이가 아니고 어, 이게 살아 움직이고 어, 역사하고 또 사람을 치유하고 회복시킨다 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 늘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묵상하고 또 말씀을 듣는 거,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자, 이 말씀을 들을 때, 어, 말씀을 들을 때 여러분이 치유된다 하는 거. 이 우리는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면서 굉장히 그 거짓말, 이 사탄이 주는 이 거짓말 속에서 우리가 이제 그동안 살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문제가 이제 다 생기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사탄이 처음 거짓말을 하죠. 어, 이거 따먹으면 안 죽어. 하나님처럼 돼. 이랬죠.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사실은 이 사탄의 거짓말에 결국 속아서 완전히 이제 이 인생이 저주 가운데 떨어지게 됐단 말이죠. 음, 그리고 그 이후에도 쭉 보면은 어, 창세기 사 장에도 보면은 일 절 팔 절에 보면은 이 가인은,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물론 들었겠지만은 그게 신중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예배를 드릴 때 에, 이걸 꼭 드려야 된다. 이렇게 피, 피 언약 이것을 가인은 놓쳤죠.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라는 언약, 이 하나님 말씀을 놓친 거고, 가인은 피 언약을 놓치고 예배 드린 거죠. 그래서 결국은 가인이 이렇게 살인자가 되고 저주 가운데 빠졌죠. 그리고 창세기 육 장에 보면은 그냥 너무 사람이 육신적으로 바뀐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같이 결혼해 살았다. 그러니까 영적인 거 전혀 모르고 그냥 육신만 쫓아다녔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그들과 함께 할 수 없게 됐다. 결국은 이 땅에 어, 이 네피림이 충만한, 네피림이 지배하는 에, 이 시대가 됐어요. 지배하는 시대. 이게 네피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어, 악령 충만한 사람, 사단 충만한 사람들이 지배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이게 전부 다 사탄의 거짓말에 결국은 인간이 속아서 이렇게 계속 이렇게 멸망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창세기 십일 장에 바벨탑, 바벨탑, 우리 경제 뭐 이런 거 열심히 하고 탑을, 탑을 높이 쌓으면 우리는 행복하게 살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도 사실은 이 돈이라고 하는 여기 우상에 완전히 빠져 있잖아요. 지금 이 세상이. 어, 돈이면 뭐 된다 이거죠. 뭐 뭐든지. 그래서 어, 바벨탑이 그래서 이제 이 결국은 어, 다 무너지게 됐죠. 다 짓지도 못하고 다 흩어지게 됐어요. 이 사람들이 서로 소통이 안 되고 온 땅의 언어가 다 소통이 안 되게 됐다. 지금 뭐 이 가정에서 같이 살아도 소통이 안 되는 사람 얼마나 많아요. 한국말 똑같이 해도 소통이 안 되는 사람 많잖아요. 그죠? 이렇게 자기의 이 세상을 높이 쌓은 사람, 바벨탑을 쌓고 사는 사람들은 다 자기 중심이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세상은 온통 사탄의 거짓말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완전히 지금 어, 속아서 살고 있다 그 말이죠. 창세기 삼 장은 나 중심, 육 장은 육신 물질 중심, 십일 장은 성공 중심, 이렇게 세상이 지금 이렇게 완전히 이제 사탄에게 속은 세상이 됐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영적인 이 땅의 모든 문제들이 여기서 다 생겨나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겉으로는 이런 모습인데 이게 실제 속으로는 사탄에게 완전히 사로잡힌 모습이다. 예, 영적으로. 그러니까 영적 문제도 오고 정신 문제, 모든 문제가 이제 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듣는다고 하는 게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 알아야 돼요. 내가 말씀을 묵상하고 이 속에서 에, 진리를 깨닫는다고 하는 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그래서 여기서 어, 이런 세상에, 이렇게 멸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는 사람을 부르시죠. 그게 아브라함이요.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삼 절을 말씀했죠. 네 본토 친척을 떠나라. 그리고 어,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고 너를 통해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 네가 이제서부터는 어, 이런 모든 삶에서 떠나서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 이거 이걸 떠나라는 거죠. 이거 떠나서 내가 지시할 곳으로 가라. 그리고 어, 그러면 내가 너를 복의 근원이 되게 하겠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아무리 못난 사람이지만은 바로 요거 하나 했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예, 따라 나왔다는 거지. 지구상에서 이 시대 사람들은 어, 여기 노아 한 사람밖에는 하나님 말씀을 듣는 사람이 없었어요. 근데 여, 이제 하나님이 이 세상을 살리려고 아브라함과 그 가문을 부르셨다. 말씀을 듣고 깨닫고 따르는 사람이 나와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왜냐, 이 세상은 온통 거짓말로 돼 있는데 이게 거짓말인 줄도 모르고 사람들은 여기서 빠져 죽어가고 있다. 아, 이건 지금까지 내가 붙들고 이게 최고라고 살았던 게 전부 사탄의 거짓말이구나. 이걸 깨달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모르니까 그냥 이게 그냥 하나님이요. 내가 하나님이고 물질이 하나님이고, 에? 성공이 하나님이라. 거기에 누가 조금 기스를 내면 그냥 놀란, 그냥 큰일 나잖아요. 그죠? 나를 누가 조금 건드려보고 내 물질을 누가 조금 가져가 봐요. 막 난리 나죠. 얼마나 이게 우상이 돼 있어요. 우상. 네. 물질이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물질 때문에 얼마나 많은 문제가 생겨요. 뭐 사기도 치고, 뭐 요즘 보니까 뭐 무슨 어 보험을 들어놓고 사람을 죽이고 뭐 이러잖아요. 전부 다 물질이 우상이 돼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셨는데 아브라함이 다행히도 나왔다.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 이제 이 주신 그 말씀은 언약이죠. 이 피제사. 네, 피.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만날 수 있고 우리 죄를 사함받을 수 있다. 그래서 구약 시대는 아직 그리스도가 오시질 않았기 때문에 어린 양을 잡고 피 흘려 피제사. 아브라함이 제일 잘한 게 단을 쌓았다. 그 피제사 드린 거예요. 가는 곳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역사하시죠. 이때마다 여러분이 이렇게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찬양할 때, 이때 하나님이 영적으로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게 피제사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 제사, 피제사 이거 하면서 사백삼십 년 노예살이에서 빠져나온 거라니까.
그러니까 사백삼십 년 노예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 보고 다른 거 요구하지 않았잖아요. 피 발라라. 그리고 나오거든 광야에 가거든 피제사 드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 그게 예배잖아요. 예배. 그리스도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고 그분의 말씀 듣는 기도하는 예배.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이때 하나님은요 모든 것을 이제 회복을 시켜주시는 거죠. 아멘. 아브라함이 여기서부터 쭉 해가지고 이제 요게 이삭, 이삭은 완전히 뭐냐 이 그 열세 살 때 자기가 죽어야 될 자리에 숫양이 대신 죽었구나. 요걸 어릴 때 깨달았죠. 그러니까 여러분 어린아이가 그리스도를 깨달았다. 그러면 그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나는 여기 빠져 죽어야, 죽어야 될 사람이구나. 그런데 하나님이 나 대신 그리스도를 대신 죽게 해서 나를 살리셨구나. 요게 이삭이 이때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이삭은 요거 깨닫고 나서는 계속해서 묵상한 사람, 묵상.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 삶에 적용하고 이랬단 말이에요. 그 이삭은 굉장히 삶이 편안했어요. 아멘. 다른 사람하고 절대 싸우지 않았는데 다 승리했다니까. 싸워서 이기는 사람은 그 이기는 거 아니에요. 안 싸우고 이기는 게 진짜 이기는 것이죠. 그리고 어, 야곱, 야곱을 통해서 열두 지파가 나왔고요. 하나님의 그 약속을 붙든 이제 지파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요셉에게 가서 이제 이 하나님이 전 애굽 땅에도 이 하나님 말씀이 증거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전부 보세요. 말씀이 여러분에게 들어오는 만큼, 그 말씀을 여러분이 적용하고 따르는 만큼 역사가 일어나고 여러분 자신이 치유된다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결국은 에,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랬어요. 말씀을 듣고 내 말을 듣고 참 내 제자가 되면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한다 그랬죠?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이에요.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그랬잖아요. 여러분 말씀 듣고 거기에 거하시길 바래요. 예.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여러분 인생을 건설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 막 이렇게 폭풍우가 몰아치고 막 뭐냐, 예? 장마가 치면은 다 무너진대잖아요. 근데 말씀 위에 여러분 인생을 세운 사람은 반석 위에 세운 집처럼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데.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씀이 많이 들어 있어야 돼. 예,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서 이 많은 깨달은 말씀, 여러분이 깨달은 말씀, 또 여러분이 체험한 말씀, 여러분을 치유한 말씀, 여러분을 자유케 한 말씀, 어, 이런 것들을 여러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에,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 안에 풍성하길 바랍니다. 그래서 누구를 만나도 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네. 자, 거기 종이를 봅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현장에서 여러분 현장에 어느 곳에 있든지 다른 거 원하지 않으시고 어, 말씀 운동을 하기를 원하신다. 네. 말씀을 여러분이 잘 준비하고 있다가 어, 언제든지 그 갈급한 영혼에게 말씀을 줄 수 있는, 전달할 수 있는 준비를 해라 그 말이죠. 그래서 현장에서 조용히 개인을, 개인이 먼저 해도 돼요. 기도하고 말씀 묵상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갈급한 영혼을 여러분 붙여주신대. 자, 거기 봅시다. 에, 말씀 운동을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목표가 뭐냐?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말씀 운동을 일으켜서 말씀의 능력을 체험토록 원하시고 또한 예비하셨다 그랬습니다. 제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많은 사람에게 가서 양육을 하려고 하다가 보니까 이미 하나님이 먼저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이 앉아서 설교만 들을 때는 한 오십 퍼센트 은혜를 받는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들은 말씀을 가지고 내가 누구에게 전달해야 되겠구나. 그럴 때는 그 사람에게 또 필요한 그 은혜, 그 말씀을 내게 먼저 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듣는 사람도 듣는 은혜도 있지만 전하는 사람이 더 큰 은혜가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뭐 이렇게 여러분에게 설교하고 이렇게 에, 전도하고 할 수 있던 거는 어 진짜 그 말씀 전하다가 전하다가 하나님이 아, 이 말씀을 가지고 이 사람을 이렇게 치료해 주시는구나. 이 말씀이 이 사람에게 이렇게 답이 되는구나. 이런 거를 많은 사람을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그냥 어, 이론이 아니에요. 말씀이 하나의 생명이 되는 거예요. 사람을 살아 움직이는 말씀이 된다니까. 오늘 히브리 사 장 그랬잖아요. 십이 절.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활동한단 말이죠. 모든 사람의 영육, 육체까지 치료해 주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뭔가 좀 힘들고 어렵고 좀 그런 사람은요, 다른 거 할 거 없어요. 그냥 말씀을 그냥 계속 듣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내게 힘이 되는 말씀을 기록을 해요. 그리고 다시 묵상하고. 그것만 한 달만 해보세요. 그냥 다 내려놓고 그것만 한 달만 꾸준히 해보리라니까요. 그러면 다 치유돼 버려. 옛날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어떤 알코올 중독자가 간경화가 왔는데 육 개월 이제 사형 선고 받았거든. 이제 어느 기업체 사장이요, 그 사람이. 근데 병원에 가도 안 된다니까 육 개월 사형 선고 나니까 자기가 이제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거 딱 하나밖에 없어. 하나님 말씀 그냥 계속 듣고 기도하자. 자기 차에 들어가 가지고 그 목사님 테이프를 한 다발 싸가지고는 차에 가서 하루 종일 뭐 졸다가 듣고 듣다가 자고 뭐 이렇게, 차는 아무 누가 간섭을 안 하니까 자기 차 안에 들어가 가지고 계속 테이프 말씀을 들었다는 거지. 근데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얼마 안 돼서 간경화가 치유돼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기 서울 서초동에서 목회하고 있어요. 할렐루야. 옛날에 간증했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치료해 주시고 역사해 주신다. 성령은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역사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른 거 하지 말고 그거 하면 돼요. 에, 생활 현장에서 말씀을 체험키를 원하신다. 말씀이 맞구나, 이걸 체험하기를 원한단 말이죠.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알고 미래를 대비하도록 하셨다. 말씀을 잘 들으면요, 세상이 어떤 세상인지 알고 또 앞으로 미래를 다 알 수 있게 해주셔요. 왜? 하나님이 곧 말씀이기 때문이다. 네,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고 계시다. 앞으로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 가셔요, 하나님이. 그래서 여러분 말씀 붙들고 가면 틀림이 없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이 말씀을 대할 때 먼저 알 것, 베드로, 베드로후서 일 장 이십이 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어, 기록된 말씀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 책들은 한번 보면 그냥 더 볼 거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어저께 그 말씀을 읽고 오늘 또 읽잖아요. 그러면 또 달라요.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그런 역사가 또 달라. 제가 만약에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가지고 매주 강단에서 설교를 한다 그랬을 때 여러분 똑같을 것 같아요? 매주 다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한 절만 가지고 삼백육십 일 설교를 해도 매번 하나님은 다르게 여러분들에게 역사하신다는 거지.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사람의 생각으로는 성경을 이해할 수 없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나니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이 영적인 거를 모르니까 어, 어떤 그 우리나라의 아주 그 뭐냐 좀 비판 소리 많이 하는 그런 언론인이 있는데 뭐 그 사람이 또 상담 창구를 열었더라고 보니까. 근데 어떤 어떤 그, 그 사람 아마 좋아하는 사람이겠지. 상담을 이렇게 한다고 했는데 자기가 이렇게 남편하고 만나서 결혼했는데 자기는 원래 운동권이었다가 운동권이 너무 시, 좀 싫어가지고 좀 모범생을 만나서 이제 결혼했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모범생. 근데 결혼 딱 하고 보니까 이 남편이 굉장히 그 보수적이라서 어, 자기하고 참 이렇게 결혼할 때 그랬대. 이 교회 나가는 걸로 조건으로 하고 결혼했다는 거지. 자기 교회는 나가, 나가긴 나가는데 이제 하나님이 잘 안 믿어지잖아요. 근데 이게 남편은 자꾸 이제 어떤 그 이렇게 이 하나님 얘기, 뭐 성경 뭐 이런 얘기, 보수적인 얘기 이런 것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도저히 그게 이제 안 돼서 이 갈등이 된다는 거지. 그래가지고 상담을 요청했더라. 근데 그 사람이 뭐 어떻게 상담을 해줬나 그랬더니 이렇게 쭉 얘기를 푸는데 에, 자기는 무신론자라 그러면서 이게 처음부터 세계를 보는 눈, 사람을 보는 눈이 다르기 때문에 둘이서는 참 같이 살긴 살아도 불행할 것 같다. 그렇다고 이혼하라고는 못한다. <laughs> 그러니까 이 친구는 지식인은 지식인인데 뭐 주워 들은 건 많은 친구인데 영적인 세계는 전혀 모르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그래서 살면 뭐 불행해진다는 거지. 답을 준 게 아니고 그거는 어, 답이 아니죠. 네. 그러니까 어, 이 지식인이면서도 이 사람은 성경을 모르니까 아주 무식한 얘기를 한 것이죠. 네. 그래서 아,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지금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오늘 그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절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받지 아니하나니 저희에게는 미련하게 보이며 또 깨닫지도 못하는 이런 일은 영적으로라야 분변함이니라. 저도 사실은 이런 영적인 사실을 어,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 전도 현장에서 알게 된 것이죠.
아, 사람의 문제가 이런 거구나. 이런 영적으로 이렇게 눌려서 있어서 사람들이 힘든 거구나. 그걸 이제 알게 되니까 결국은 그 문제의 해답이 그리스도구나. 이렇게 답이 나온 것이죠. 아멘. 그래서 사람은요, 누구를 막론하고 거듭나야 돼요. 영적으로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함께해서 이제 영적인 세계를 누리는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된다. 아멘. 그래서 에, 사람이 육이, 육으로만 살면 안 돼요. 성령으로 거듭나야 성경이 이해가 되고 영적인 세계를 알고 누릴 수 있다 하는 것이죠. 두 번째, 말씀을 항상 받아야 하는 이유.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어린아이와 같이 된다. 그렇죠. 예, 어린아이처럼 된대요. 나이가 많아도. 아까 얘기했죠. 육밖에 모르니까. 말씀을 떠나 열심히 살면 헛걸음이 된다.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전부 육체적인 거니까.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참사랑을 체험케 되고 하나님의 온전한 능력을 깨닫게 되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알게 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말씀 따라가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것을 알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를 표시 없이 넘어지게 하는 사탄을 이기는 큰 무기가 바로 말씀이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 많이 가지고 있어야 사탄에게 안 속고 그 세력을 꺾어 이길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네, 말씀이 무기. 그래서 성령의 검 그랬잖아요. 완전히 열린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하나님의 역사가 따라온다. 성경에 보면은 이 말씀을 잘 들은 사람들이 사도행전에 나오던데 거기 어떤 사람이냐니까 어, 베레아 사람이라. 베레아 사람은 신사적이어서 말씀을 잘 열심히 듣고 그게 또 그런가 하여서 또 묵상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 베레아 지역에서 믿는 자들이 많이 나왔다는 말이죠. 예. 여러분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그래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나의 삶에 나타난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한번 찾아보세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 거기에 뭐라고 돼 있나 하니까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거듭난 거는 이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다.
이게 뭐죠? 예, 말씀을 여러분이 듣고 어, 받아들일 때 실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 그 말이죠. 그래서 말씀은 세 가지 특징이 있다 그랬는데 거기에 뭐라고 돼 있냐 하니까 썩지 않는 씨라 그랬고요. 그러니까 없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항상 살아있다 그랬고, 두 번째 살아있고, 그다음에 항상 있는 하나님 말씀. 그러니까 변함없는, 세상에 어떤 역사가 일어나도 변화되지 않는 하나님 말씀이다 그랬어요. 이게 말씀의 세 가지고, 또 말씀을 깊이 알면 사탄, 죄, 실패에서 어떤 에, 다 승리하게 돼 있다는 것이죠. 음, 자유케 되고요. 어, 그 다음에 말씀이 나를 치유하는 다섯 가지 분야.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아까 읽은 말씀에 나오죠. 거기 보니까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그러니까 혼, 마음, 영, 영, 영혼, 그 다음에 관절, 육신, 골수, 육신까지 치료하고 너희 마음과 생각을 관찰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그걸 다 비춰보게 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말씀을 잘 들으면 진짜 치유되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분이 치유받아야 여러분 주변을 살리잖아요. 그죠? 여러분 치유가 안 되면 여러분, 여러분 자신도 안 돼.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이 먼저 치유되고 살아야 돼. 그러면 여러분 주변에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치유된 사람이 옆에 가잖아요. 그 상대방이 여러분 힘을 얻어요. 아멘. 치유 안 된 사람이 옆에 가면요, 힘 빠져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 자신이 말씀을 쭉 듣고 묵상하고 실천해서 정말 이게 잘 치유되고 에, 말씀으로 무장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적용을 해야 돼요. 지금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어떤 것이냐? 그리고 나에게 가장 큰 적은 누구며 무엇으로만 이길 수 있는가? 결국은 뭐예요? 사람이 적이 아니요. 여러분의 실제 적은 사탄이다. 그래서 그러면 이걸 이기는 길은 말씀으로 무장하는 것이다. 예, 여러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음, 정말 많은 말씀을 깨달아서 예, 여러분 주변에 사람들 하나하나 잘 살리시기 바라고, 여러분 인생이 날마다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